들어가야 돼. 60만 명이 들어가, 70만 명 들어가는데, 근데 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 근데 여기 봐. 돈 하나 안 들어가면 지금 360만 여기 이게. 근데 이건데, 돈도 봐.
뭐에 중요한 거 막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10만 원, 10만 원, 10만 되면 넘어가. 돈 하나 안 들어가고, 근데 카톡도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지금 돈 넣은 거 봐. 이것도 이렇게,
그건 너무 야한 것들이 많이 있어.
그거는 중국 거잖아. 이건 우리나라 거야.
아, 중국 거야. 우리 남편이 그거 보고 있어.
그건 큰일 나.
야한 게 막 나와고 내가 당장 못 하겠잖아.
큰일 나. 그 중국 거야. 이거 봐. 여기 힘들잖아. 여기 이게 되면 10만 원 돼, 10만 원 돼야지 넘어가. 여기 가상계좌로 여기 봐.
어디로 넘어가? 나한테 넘어와?
돈 붙으면 하잖아. 나는 여기 13이면은
아니, 돈이 돼야지 괜히 시간만. <laughs>
130만 원이거든. 근데 이게 여기 가상 계좌가 딱 떠. 이걸 3, 3년 동안 네이버 잡으려고 그런 거야. 이거 다시 한번 내 네이버하고 경쟁이야.
랩을 잡아?
네이버를 바빠잖아. 근데 이게 돈 하나 안 들어가잖아.
네이버도 잡아, 구글도 잡아, 다 잡아요?
그러니까 다 바빠지.
아니요?
이거는 이게 보면은 50개야.
이렇게 많아.
내가 그거 알아, 잘 알아. 근데 여기 봐. 30개가 계기에 다 들어와 있어. 이거 믿을 만하지.
근데 MBC는 왜 들어가 있어?
계기 1위부터 30위가 들어와 있어. 근데 이거 큰 회사잖아. 근데 이거 이제 만약에 이제 스마트폰 사람 KBS 보면 앱을 깔잖아. 그럼 탁 치면은 속보로 실시간에 딱 오는 거야. 이걸 보면 구독자가 참 돼. 조회수가 올라가. 근데 돈 하나가 안 나가는데 뭐가 문제냐면은 이거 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 까다로워. 이게 뭐냐면은 여기 이제 보면은 여기 봐. 여기, 아니 여기 봐. 여기 내가 여기 학교 본 동기가 그 주문 변호사 내가 딱 15년을 가르친 사람이야. 부장 판사하는 건데 잘 몰라. 여기 사견 스텝에서 여기만 있잖아. 신방사님도 카톡 연결, 카톡만 연결하면 되는데 카톡에 이메일이 아이디가 들어가야 이제 전화번호를 한 사람이 있어. 등록할 때 모르고, 왜냐면 등록한 스마트폰 회사에서 개통만 시키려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 왜 그런가 하냐면은 나는 이게 다 카톡도 인증을 받아야 돼. 여기 봐.
얼마나 더 이걸 받아놓으면은 공인인증서야 80%대 등본 다 뜨는 거야, 공짜로. 그래서 이걸 받아야 된단 말이야. 왜? 돈이 왔다 가면 이제 전화번호 바꾸면 끝나잖아.
자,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내가 여러 명이 나타나.
네네, 뭐 뻔하면은.
그러니까 그거 다시 이메일을 만들어. 나는 그거 금방 안다고. 왜?
여기 오시기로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미리 계시던 분들이라.
25년 됐어. 내가 이런 사람들, 내가 이런 걸 조금 아는 사람이야.
가야지.
이게
잘한다.
15년 전부터 유네스코 될 거야.
잘한다.
그러니까 아직 바뀐 거야.
잘한다.
나는 알다 3년 내가 조금 알다가 이것도 안 됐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 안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전화번호 나면 이메일 아이디를 등록 못 시키잖아. 나는 금방 시킨다고. 그게 뭐냐면은 요거야. 카톡만 되는 게 아니야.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근데 없는 사람이 있어.
해봤을 때 이게
아니, 나는 그러면은 나는 시간이 없어.
한 달 나중에 한 달씩 제일
난 밖에 다녀 여봐.
내가 이거 봐도 돼?
그냥 그거만 하면 돼. 여기 알고 이렇게 이거 내가 지금 손이 뭐 200명 넘어 사람이야.
근데 뭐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못하고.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도 내가 가르쳐 줘야 돼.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필요 없잖아요.
나중에 한 달 이거 끝나고 또 가자 중앙
예. 일부러만 되는데 여기 이걸 알만 돼. 그치? 내가 알바만 해주지 이건 안 해줘. 내가 이게 보다만 문제가 생기면 골치 아파. 내가 하는 사람들은 아이폰도 안 돼. 내가 이거 배운 사람이야.
아니 여기다 놔도 돼? 놓는 거? 앉은 건 여기 앉아야 된다. 여기다 놓는 거. 여기 앉은 건 여기 앉아야 된대. 일로 와. 여기 앉고 마. 가버렸어. 네 침대 가야지. 아니 짝대기 어디다 둬. 여기 가져가야지.
그거 내 거 다 갖고 왔어요.
요거는.
그거 나 주고.
제목이.
임종석 국가보안법 위반 기자회견.
네.
어? 임종석.
자, 지금부터 통일을 하지 말자라는 임종석의 반헌법적 망언에 대한 자유통일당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것 같아. 이게 너무 긴 것 같아. 저는
먼저
그런다고 안 보여.
기자회견문을 전문을 여러분들께 발표하기 전에 먼저 지금 작금의 대한민국의 대북 안보 위기에 관련된 말씀부터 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9월 13일 날 김정은은 국제사회에 드디어 그동안 은밀히 감춰왔던 핵폭탄 제조시설을 보란듯이 국제사회에 공개했습니다. 돌이켜보건대 우리 대한민국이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세력, 보수 세력들이 북한의 핵폭탄 제조 위험성을 경고하고 또 그 가능성을 여러 차례 이미 수십 년 전에 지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당시 김대중 정부의 수장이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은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북한은 핵을 개발한 적도 없고, 김대중 씨의 말입니다. 북한은 핵을 개발할 능력도 없다. 그래서 우리의 대북 지원금이 핵 개발로 악용된다는 얘기는 터무니없는 유언비어다. 북이 핵을 개발했다거나 개발하고 있다는 거짓 유언비어를 퍼뜨리지 마라. 만약에 북에 핵이 개발된다면 내가 책임지겠다. 당시 평화외교를 주장하면서 북한에 그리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에게 대통령이 한 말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한 말입니다. 그러나 작금의 우리 국가안보의 상황 그리고 북한의 9월 13일 핵 제조시설 공개, 드디어 이제 북한은 자신들이 핵 보유국임을 국제사회가 인정하라라고 이제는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공갈이 아니라 국제사회에 대한 공개 협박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김대중 정부의 김대중 대통령의 대북관과 계를 같이 해서 2007년 평양에서 김정일을 만나고 돌아온 뒤 DJ처럼 김대중 전 대통령처럼 북한 핵을 적극 편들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9.19 선언, 이미 이 9.19 선언은 북한의 태도로 봐서, 그 다음에 북한이 대남 적화 침략 야욕을 버리지 않는 여러 가지 정황에 비추어서 이것은 대북 굴정 외교고 평화 구걸 선언이었다. 이렇게 이미 드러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그의 저서 변방에서 중심으로 라는 책에서 여전히 김정은의 진심을 믿는다. 김정은의 진심을 믿는다. 이렇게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북한의 대남 침략, 더욱이나 핵폭탄을 가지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상황 속에서 문재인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임종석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평생을 통일운동으로 속된 말로 울고먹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돌연 통일하지 말자, 두 개의 국가를 인정하자. 헌법 제3조의 영토 조항을 삭제하자. 국가보안법 폐지하자. 통일부 해체하자. 이런 소위 누구의 말을 빌릴 것도 없이 친북을 넘어서 충북, 북한에 충성하는 발언을 늘어놓았습니다. 이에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평화통일을 당의 근간 이념으로 하는 우리 자유통일당은 이러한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반헌법적 망언을 규탄하기 위해서, 국민에 고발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유통일당의 기자회견 전문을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즉각 임종석을 제명하고 출당 조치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자유통일당 사무총장 혁신위원장 이종혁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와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엄중한 경고를 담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의 발언은 대한민국 헌법의 근간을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통일과 안보를 저버리는 반국가적, 반헌법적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에 관한 더불어민주당의 당론을 우리는 반드시 국민의 이름으로 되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더불어민주당의 당론인지 우리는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임종석을 즉각 제명, 출당 조치하지 않는다면 민주당도 이러한 인식을 함께하는 정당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민주당도 그 역사적 책임을 함께 져야 할 것입니다. 헌법적 가치를 임종석은 부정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체성에 대한 중대한 도전입니다. 대한민국 제 헌법 3조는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의 정체성과 통일 지향성을 담은 헌법적 가치입니다. 그러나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이를 정면으로 부정하며 통일을 하지 말고 영구분단을 인정하는 두 개의 국가론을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김정은이 2023년 12월에 한 두 개의 조선 전략에 동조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더불어민주당의 당헌 당규에 명시된 평화적 통일을 목표로 하는 당의, 민주당의 이념과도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를 묵인하고 방관한다면 이는 곧 헌법과 국민적 염원을 저버린 해석으로서, 행위로서 더불어민주당은 이 자유 대한민국에 서 있어야 할 정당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을 우리 국민께 밝혀야 합니다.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임종석은 안보에 대한 무책임한 도전입니다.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또 한 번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국가보안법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보호하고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지키기 위한 핵심 법률입니다. 이를 폐지하려고 하는 시도는 곧 대한민국의 안보 위협에 우리를 무방비로 노출시키자는 무책임한 주장입니다. 북한은 여전히 핵무기와 미사일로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고 국가의 안전을 위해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국가보안법을 임종석은 폐지하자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북한의 주장과 김정은의 주장과 동일한 주장입니다. 임 전 비서실장의 이러한 발언은 더불어민주당 내에도 일부 양심 있는 세력에 의해서는 논란을 일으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더불어민주당은 자신들의 임종석 통일하지 말자 두 개의 국가로 여기에 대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것이 당의 이념과 배치된다면, 그리고 민주당이 이러한 생각을 옳지 않게 판단하고 있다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즉각 제명하고 출당 조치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실한 태도의 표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임종석의 즉각 제명 출당 조치를 다시 한번 자유통일당은 요구합니다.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발언은 더불어민주당의 이념과 대한민국 헌법을 정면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위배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전 국민에 대한 심각한 위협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문제를, 이 자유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이 중대한 문제를 더 이상 뒷짐지고 쳐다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러한 인물을 보호하거나 묵인한다면 이는 당 전체가 반헌법적 발언을 지지하고 동조하는 것으로 대한민국 국민은 간주하겠습니다. 이는 곧 국민에 대한 배신이고 헌법적 책임을 외면하는 행위가 될 것이고 더불어민주당은 이 자유대한민국에서는 공당으로 서 있을 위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자유통일당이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유통일당의 입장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발언에 대해서는 반드시 법적, 정치적 책임을 자유통일당은 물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자유통일당은 헌법을 수호하고 국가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즉각 제명 출당 조치하지 않는다면 자유통일당은 더불어민주당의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상응하는 법적, 정치적 대응을 자유통일당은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결코 두 개의 국가로 나뉘어질 수 없으며 통일과 국가안보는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안전과 대한민국의 통일된 미래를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반국가적, 반헌법적 인사를 보호하는 정당으로 남지 않도록 국민의 눈앞에서 명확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합니다. 자유통일당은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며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통일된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기자회견 전문을 발표했습니다. 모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제는 단순한 그리고 일회성으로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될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2시에 저희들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국가보안법 제7조 위반으로 저희들이 고발할 그런 준비를 마치고 오늘 고발장을 접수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왜 그래요?
마지막으로 오늘 이 바쁘신 자리에 자유통일당의 기자회견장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